없어? 안 해?
저리 비켜.
충격 화살이다.
시야를 훔치겠어.
뭐야?
충전이 부족해.
적 사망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쉽게 죽지 않아. 다 내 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짜릿해.
아이고.
아유, 딱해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미친. 돌았어. 존나 무서워.
죽어라.
뭐야?
눈을 가려주지.
사이트 안에, 사이트 안에.
새처치.
아군이 한 명
아, 야, 미안.
공쓰지?
그냥 가만히 볼걸.
다시 처치. 저리 꺼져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난 어때?
다음 파티를 열어볼까? 셋이다.
나 클레드. 내가 우리 팀 딜 1등이었던 것 같은데. 아니.
어, 레이즈 간만에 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들 죽여줘. 나 피일이야. 오퍼 쓰고 싶어 나. 어, 야, 시장 사운드 뭐야? 아니, 잘못 들었나?
위에 있다, 위에.
끝났군.